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풀령으로 오랜만에 찾아왔는데, 자, 이번 이제 그림이 아니라 이제 바뀌었죠. 이제 그림은 이제 그만뒀고 이제 게임으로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왔는데, 건축을 하니까 조회수가 팍팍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번에는 내 방에 만들 책상 그런 느낌을 할 건데, 일단은 시작하기 앞서 일단은 좋아요, 구독은 필수로 일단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영상은 참고만 해주세요. 재료는 뭐 여기 위에 있는 거 빼고 이렇게 이게 끝입니다. 예. 자, 일단은 9칸을 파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. 여기는 위쪽은 3칸, 조명은 2칸, 책장에 4칸. 뒤로 가서 이제 여기 뒤에 redstone 블럭을 여기 이제 이 깜빡이에다가 켜줘서 이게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가면은 다시 또 전원이 켜져 있죠. 이제 이 상태에서 반블럭 아래 셋, 여기는 이렇게 책장에 가려지게, 예, 책장에 가려지게 2칸을 설치합니다. 그리고 나서 일단은 이렇게는 기본으로 해주시고, 그리고 나서 4칸으로 이게 뭐예요? 가뭄이 나무 다락문을 하나, 둘, 셋 이렇게 해주시면은, 그리고 여기서 하나씩 다 덮어줍니다. 둘, 셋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접어, 접어, 접어를 해주시고, 여기서 이제 여기가 약간 좀 중요 단계라고 해야 되나? 그렇게 할 수 있는데, 일단은 다이아 갑옷을 이렇게 입혀주세요. 얘 변태로 다니기, 이게 옷 빨개 벗고 다니기 싫으니까 입혀주시고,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유리를 설치, 그리고 이 피스톤이 이제 아래 방향으로 바라보게 해주시고, 그리고 나서 버튼을 딱 눌러주면 이렇게 딱 가려질 수가 있거든요. 다시 한번 유리를 딱 설치해서 다시 한번 딱 이러면은 개쩔죠. 일단은 그렇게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리고 나서 일단은 얘네들은 <clears throat> 다 놔둬주시고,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이제 책상이죠. 이제 책상에 왜 갑옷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<laughs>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의자를 만들어 볼 건데, 만든 책상에서 한 칸, 두 칸, 세 칸, 여기 딱 세 칸, 두 칸을 띄고 여기 세 칸에다가 독서대를 설치해 주세요. 그리고 가뭄이 나무 다락문을 하나, 둘, 여기는 뒤에는 두 개 딱, 그리고 여기는 또 한 개 딱 놔둬주시면은 겁나 예쁜 개쩌는 책상이 완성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안녕히 계세요. 뿅.